내 평생에 가는 길 순탄하여 늘 잔잔한 강 같든지 큰 풍파로 무섭고 어렵든지 나의 영혼은 늘 평안하다. 내 영혼 평안해. 내 영혼, 내 영혼 평안해. 내 지은 죄 주홍빛 같더라도 주 예수께 다 아뢰면 그 십자가 피로써 다시 쓰사 흰 눈보다 더 정하겠네. 내 영혼 평안해. 내 영혼, 내 영혼 평안해.
저 공중에 구름이 일어나며 큰 나팔이 울려날 때 주 오셔서 세상을 심판해도 나의 영혼은 겁없겠네. 내 영혼 평안해. 내 영혼, 내 영혼 평안해. 내 영혼, 내 영혼 평안해.
샬롬, 주님의 평강이 여러분과 함께하기를 기원합니다. 오늘 성경 읽기와 말씀 묵상을 통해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는 지혜와 기도하고 간구하는 모든 것들 위해 응답의 열매가 충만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성경 읽기 내비게이션은 빌립보서 사 장입니다.
그러므로 나의 사랑하고 사모하는 형제들, 나의 기쁨이요 면류관인 사랑하는 자들아, 이와 같이 주 안에 서라. 내가 유오디아를 권하고 순두게를 권하노니 주 안에서 같은 마음을 품으라. 또 참으로 나와 멍에를 같이한 네게 고하노니 복음에 나와 함께 힘쓰던 저 여인들을 돕고 또한 글레멘드와 그 외 나의 동역자들을 도우라. 그 이름들이 생명책에 있느니라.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너희 관용을 모든 사람에게 알게 하라. 주께서 가까우시니라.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끝으로 형제들아, 무엇에든지 참되며 무엇에든지 경건하며 무엇에든지 옳으며 무엇에든지 정결하며 무엇에든지 사랑받을 만하며 무엇에든지 칭찬받을 만하며 무슨 덕이 있든지 무슨 기림이 있든지 이것들을 생각하라. 너희는 내게 배우고 받고 듣고 본 바를 행하라. 그리하면 평강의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계시리라. 내가 주 안에서 크게 기뻐함은 너희가 나를 생각하던 것이 이제 다시 싹이 남이니 너희가 또한 이를 위하여 생각은 하였으나 기회가 없었느니라. 내가 궁핍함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니라. 어떠한 형편에든지 나는 자족하기를 배웠노니 나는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 곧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처할 줄 아는 일체 비결을 배웠노라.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그러나 너희가 내 괴로움에 함께 참여하였으니 잘하였도다. 빌립보 사람들아, 너희도 알거니와 복음의 시초에 내가 마게도냐를 떠날 때 주고받는 내 일에 참여한 교회가 너희 외에 아무도 없었느니라. 데살로니가에 있을 때에도 너희가 한 번뿐 아니라 두 번이나 나의 쓸 것을 보내었도다. 내가 선물을 구함이 아니요 오직 너희에게 유익하도록 풍성한 열매를 구함이라. 내게는 모든 것이 있고 또 풍부한지라. 에바브로디도 편에 너희가 준 것을 받음으로 내가 풍족하니 이는 받으실 만한 향기로운 제물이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 것이라. 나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그 풍성한 대로 너희 모든 쓸 것을 채우시리라. 하나님 곧 우리 아버지께 세세 무궁하도록 영광을 돌릴지어다. 아멘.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성도에게 각각 문안하라. 나와 함께 있는 형제들이 너희에게 문안하고 모든 성도들이 너희에게 문안하되 특히 가이사의 집 사람들 중 몇이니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너희 심령에 있을지어다.
비결, 세상에 알려져 있지 않은 자기만의 묘한 방법, 노하우를 말하며 미래의 세계를 암시하거나 장래의 길흉화복을 비밀스럽게 기록하여 얼른 보면 그 내용을 알 수 없도록 한 것을 말합니다. 비결을 적어놓은 책으로 우리에게 익숙한 것은 정감록 비결이나 토정 비결이 있는데 전문인이 풀어주지 않으면 이해할 수 없는 내용들입니다. 또한 자기만의 방법, 노하우를 말할 때는 단어 앞에 수식어를 붙여 설명합니다.
성공의 비결, 장수의 비결, 성장의 비결, 요리의 비결, 공부의 비결 등으로 말합니다. 조지프 해리스의 성공의 비결 여섯 가지라는 책과 관련된 이런 글이 있습니다. 한 학생이 졸업 논문을 쓰기 위해 성공한 사업가와 인터뷰를 했습니다. 학생은 사업가에게 성공의 비결이 과연 무엇입니까? 사업가는 한동안 그 질문을 곰곰이 생각했습니다. 그런 다음 간단히 한마디로 대답을 했습니다. 그 밖에 조금 더. 최고인 사람들은 자기 몫을 다하고 그 밖에 조금 더 했다는 사실입니다. 히스기야가 무너진 예루살렘 성벽을 재건할 당시 어려움을 당했을 때 성벽 재건을 성공리에 마칠 수 있었던 것도 그 밖에 조금 더였습니다. 바울은 빌립보서를 마무리하면서 이래도 만족하고 저래도 만족하며 이럴 때도 감사하고 저럴 때도 감사하며 환난과 역경 중에서도 주님을 바라볼 수 있는 자신의 비결을 공개하고 있습니다. 주 안에서 굳게 서라. 화목하게 지내면서 서로 도우라. 주 안에서 같은 마음을 품으라. 주 안에서 기뻐하고 모든 일 가운데 기도하며 항상 긍정적으로 생각하라. 그러면 하나님의 평안이 너희와 함께 있을 것이다. 그러면서 자신의 신앙 노하우를 말합니다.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그것은 하나님의 힘을 의지하는 데서 오는 것입니다. 바울은 풍부함과 비천함에 관한 양극단의 경험을 했습니다. 억울하게 매를 맞고 밤에 깊은 감옥에 갇혔어도 실라와 함께 하나님을 찬송하며 감사의 기도를 드렸습니다. 로마 감옥에 갇혀 있으면서 그리고 얼마 안 되어 죽을 수 있다는 생각을 하면서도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고 했습니다. 유라굴로 광풍을 만났을 때도 그는 안심하였습니다. 육체의 가시, 질병을 갖고 있으면서도 내 은혜가 내게 족하다는 하나님의 응답을 붙들고 가시가 있어도 족하다고 하였습니다. 바울은 그 힘의 비결을 그리스도를 의지하는 것이라고 합니다. 자신의 의지적 노력이 아닌 그 안에 살아계신 예수님께로부터 오는 것이라고 합니다. 주님과 함께함으로 그는 환경이 어떠하든지 만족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렇다고 우리가 하고자 하는 것은 무엇이든지 할 수 있는 무제한의 능력을 주시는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것은 우리를 향한 그분의 뜻이라는 맥락 안에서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힘입니다. 그리스도인으로서의 행복이 세상의 성공과 풍성함을 누리는 것이라면 행복하다고 자신 있게 말할 수 있는 사람이 몇이나 될까요? 그리고 그 행복은 얼마나 지속될 수 있을까요? 그렇다면 우리는 불행한 사람들입니다.
그리스도인의 행복은 양극단의 상황에 기울어졌을 때 하나님을 의지하는 데 있습니다. 그때가 주님께서 주님의 뜻을 위해 우리의 형편과 상황 속에서 일하기 시작할 때이기 때문입니다. 아브라함이 모리아산에서 이삭을 제물로 바치기 위해 칼을 빼들었을 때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라고 부르셨던 것처럼 여호와 이레로 일하기 시작하십니다. 그것이 그리스도인의 행복이고 하나님의 평강, 샬롬과 기쁨의 근거입니다. 그리스도를 통하여 그 삶을 살 수 있는 능력을 얻지 못한다면 그것이야말로 불행인 것입니다. 이것이 바울이 고백한 그의 신앙의 비결이었습니다. 이 시간 기도의 자리로 나아갑니다. 어떠한 형편에서든지 자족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 수 있도록 긴장 상태에 있거나 이미 깨어진 인간관계의 회복을 위해 가장 큰 걱정을 하나님께 맡기며 오늘도 평안의 은총을 간구하며 기도의 자리로 나아갑니다. 사랑의 하나님, 삶의 자리에서 경험하는 갈등의 요소들로 인하여 내 삶의 평화가 깨어지고 자주 초조하고 걱정에 빠집니다. 걱정과 염려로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할 때도 많습니다. 바울처럼 어떠한 형편에서든지 주님을 의지할 수 있는 믿음의 힘과 용기를 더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진정한 하나님의 평강을 누리게 하시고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나게 하옵소서. 오늘은 이렇게 고백하며 나아갑니다. 내 평생 주님과 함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제 음악이 마칠 때까지 자유롭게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에 귀 기울여 주십니다.
우리의 기도를 들으신 하나님께서 오늘도 동행하십니다. 주 안에서 승리하십시오.